이번 영상은 현재 위치 조라 대지 조망대고요. 그리고 현재 보면은 입구가 막혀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이 녀석과 대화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물이 있으면 씻어낼 수 있다. 진흙투성이가 돼요. 근데 어이구, 이 주변에 보면은 여기에 아마 물의 열매가 있었거든요. 물 열매. 그래서 물 열매를 그 전에 아마 채집하면 될 것 같은데 몇 개나 필요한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자, 물 열매. 조라의 창. 자, 이걸로 인해서 알게 된 사실, 물로 정화가 가능하다. 물 열매 던져. 여기도 이렇게 쉽게 해결 가능하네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